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전도서 9장 1절부터 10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지는 미움을 받을지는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모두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모든 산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니라. 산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그들이 다시는 상을 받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됨이니라. 그들의 사랑과 미움과 시기도 없어진 지 오래이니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 중에서 그들에게 돌아갈 몫은 영원히 없느니라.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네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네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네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네가 평생의 해 아래에서 수고하고 얻은 네 몫이니라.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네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아멘. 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 새벽 기도의 자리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말씀을 듣는 가운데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위로가 풍성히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와 마찬가지로 오늘도 질문으로 한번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저와 같은 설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설교 자리는 어디일까요? 여러 가지 자리가 어려울 수 있을 것입니다. 주로 기뻐하고 축하하는 자리가 아니라 이별과 슬픔의 자리가 설교자들에게는 좀 더 힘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눈을 시퍼렇게 뜬 비판적인 성도가 많은 자리도 아마도 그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선배 목사님들은 특히 신학대학원에서 신학생들을 대상으로 설교하는 것을 제가 신학생 때 느끼기에도 정말로 부담스러워 했던 것 같습니다. 이 중에서 무엇보다도 부담스럽고 또 당황스러운 자리는 단연 장례식장일 것입니다. 장례식장에도 여러 상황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생을 다 살지 못해 보이는 듯한 그런 사고나 질병으로 가족들을 남겨두고 먼저 소천한 성도들의 장례식은 특별히 어려운 자리인 것 같습니다. 설교자들이 왜 그런 자리를 부담스러워 할까요? 신실했던 성도가, 그리고 그런 성도의 자녀가 먼저 이 세상을 떠났을 때 왜 설교자들은 당황스러워 할까요? 이것은 비단 설교자들에게만 해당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우리 모두가 당황스러워하고 또 부담스러워합니다. 당사자는 오죽하겠습니까? 우리가 천국 소망을 가지고 있다고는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만큼은 너무나 고통스럽고 또 슬픔이 이 감정을 압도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당황합니다. 예상치 못한 사고나 질병으로 이 세상을 떠나는 성도들의 죽음 앞에서 우리는 당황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의롭고 경건하게 살았건만, 그래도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하나님을 섬기고 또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살려고 발버둥을 쳤건만, 죽음이라는 것은 그것과는 전혀 상관없이 우리를 찾아오는 것 같아 보이기 때문입니다. 정말로 우리 가운데 죽음을 살펴보면은 의롭고 경건하게 산 사람의 죽음이라 할지라도 악하고 불경건하게 산 사람의 죽음과 하등 다를 바 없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중에 일부는 낙심하고 의심을 합니다. 정말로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의롭게 살려고 몸부림을 쳐야만 했을까요?
의인과 죄인을 가리지 않고 다가오는 죽음이 모든 사람들의 삶을 똑같이 만들어 버린다면 삶의 의미를 따질 것 없이 그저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야 하는 것이 더 현명한 삶이 아닐까요? 어차피 죽을 인생인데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애쓸 필요가 있겠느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절 후반부에 보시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런 죽음의 부조리 앞에서 마음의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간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겉으로 보기에는 드러나는 삶의 결과만 보아서는 하나님께서 의인과 악인 중에 누구를 더 사랑하시는지를 알기가 어렵습니다. 1절에서도 전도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 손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지 미움을 받을지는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왜 알기 어려울까요? 악인이 반드시 저주를 받고 의인이 반드시 축복을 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삶의 외형적인 결과나 죽는 모습만을 보아서는 과연 하나님께서 의인과 지혜자의 손을 들어주셨는지 악인과 악한 일을 행하는 자를 멸하셨는지를 우리는 진실로 판단하기 힘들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황이 이쯤 되면 이 세상을 바르고 의롭게 살려고 하기보다 오히려 허무함이나 쾌락에 빠지는 것이 정상으로 보일 정도입니다. 도덕, 윤리, 신앙, 믿음, 신념 등 그냥 다 버려버리고 하고 싶은 일 마음대로 하면서 살고 싶을 겁니다. 지금 시대가 그런 시대입니다. 이제 도덕률은 완전히 하향 평준화가 되었습니다. 선의 기준과 악의 기준이 모호해졌습니다. 자신이 할 수 있다면 선, 남에게 피해를 끼치면 악이라는 이런 저급한 도덕률이 판을 칩니다. 이 모든 것이 인간의 관념에서 하나님을 몰아냈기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세상만을 절대적으로 여기고 이 세상에서 그냥 자신의 쾌락을 채우는 일에만 몰두합니다. 그러니 우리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바로 죽음입니다. 죽음은 모든 것을 끝내버리기 때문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똥밭에 굴러도 저승보다 이승이 낫다. 이 말은 죽으면 모든 것이 그냥 끝나버리니까 살아있을 때 잘 누리고 잘 살아라는 그런 뉘앙스를 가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전도자도 이와 비슷한 말을 합니다. 그것은 오늘 본문 4절에 보시면은 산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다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전도자의 말은 세상의 말과는 그 뉘앙스가 극명하게 차이가 납니다. 전도자는 죽으면 끝이라서 삶이 중요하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죽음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도리어 우리의 삶이 참으로 소중한 것이라고 강조를 하는 것이죠. 살아있을 때 진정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죽음을 앞두고 있지만 이 삶이 소중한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산자만이 죽음이 올 것을 알기 때문에 삶을 더욱 소중하고 의미 있게 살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다고 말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5절에서 말합니다. 죽은 자에게는 삶을 잘 살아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더 이상 주어지지 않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큰 힘과 권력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화려하고 멋지게 살다가 죽었다라고 하더라도 오늘 본문 6절의 말씀처럼 죽은 자에게는 사랑도 미움도 시기도 없어진 지 오래라는 말입니다. 어차피 죽을 바에 악하고 미친 듯이 살다가 죽자라고 하는 사람은 차라리 빨리 죽는 것이 더 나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죽음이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는 사람입니다. 살아서 숨쉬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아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있는 이 기간만이 영원한 의미를 남길 수 있는 유일한 기회이고, 삶을 어떻게 살았는지가 영원한 하나님의 결정을 남긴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죽은 후에는 더 이상 우리의 영원한 미래를 결정한 기회가 주어지지가 않습니다. 죽음은 지옥에서 하나님 품으로 옮겨갈 기회를 앗아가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화려하게 죽은 사람보다는 고통스러운 생명이라도 붙어있는 사람에게 더 소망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들에게는 삶을 제대로 살아갈 수 있는 기회, 영원한 의미를 남길 수 있는 기회가 여전히 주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영화에서 이런 죽음에 대한 고찰을 아주 적절한 비유로 들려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굉장히 자유로운 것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감옥 아닙니다. 다만 그 감옥 안에는 너무나 신나는 것들이 가득하고 먹을 것들이 넘쳐나며 우리의 쾌락을 자극할 것들이 무수하게 많다라는 겁니다. 감옥문이 태어나면서부터 열려 있지만은 너도 나도 그 감옥에서 빠져나올 생각을 하지 못합니다. 인생을 즐기면서 쾌락을 즐기면서 행복하게 그 감옥에서 사는 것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지나게 되면 이 감옥문은 닫혀버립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제서야 깨닫습니다. 자신이 너무 감옥 안에 있는 것들에 홀려서 빠져나갈 수 있는 기회를 빼앗겼다라고 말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에게 주시는 기회의 마지막에 대한 적절한 비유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피할 수 없는 죽음 앞에서 또한 예측할 수 없는 우리의 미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영원한 의미를 남길 수 있을까요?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제대로 살아가는 것일까요? 전도자는 오늘 본문에서 다시 한번 삶에 대한 교훈을 세 가지로 전하고 있습니다. 전도자는 가장 먼저 반복해서 현재를 누리면서 기쁘게 살아가라라고 권고합니다. 오늘 본문 7절과 8절입니다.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수고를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열매들을 마음껏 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식을 즐겁게 먹고 마시라고 합니다. 우중충하게 살지 말고 좋은 옷도 사입고 머리에는 기름도 좀 바르라고 합니다. 사치하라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누릴 줄 아는 그런 여유를 가지라는 말씀입니다. 비록 헛된 평생의 모든 날이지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의미와 기쁨으로 하루하루를 기쁨과 행복으로 채워나가라는 그런 말씀이라는 겁니다. 전도자의 두 번째 교훈은 혼자서가 아니라 사랑하는 배우자와 함께 즐겁게 살라고 말씀합니다.
혼자서는 참 기쁨을 누리기가 힘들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며 이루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람들, 사랑하는 가족들과 성도들을 사랑하면서 그들과 함께 하나님께서 주신 복들을 누리며 그분의 뜻에 살아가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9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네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네가 평생의 해 아래에서 수고하고 얻은 네 몫이니라. 세상적인 명예를 얻고 위대한 업적을 쌓기 위해서 가족과의 관계를 누리지 못하는 사람만큼 불행한 사람도 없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어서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들을 열심히 하면서 살아가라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10절입니다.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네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죽은 후에는 일도 일에 대한 계획도 지혜나 지식도 의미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계획에 따라서 최선을 다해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들, 소명을 성실하게 감당하는 것이 유한한 이 세상에서 영원한 의미를 남기는 삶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을 누릴 줄을 알아야 합니다. 참으로 부모님 세대를 보면은 저는 언제나 조금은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왜냐하면 너무 힘들게 이 세상을 살아오셨고 거의 일만 하시다가 고생은 다 하셨지만 삶을 잘 누리지 못하는 것 같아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부모님 세대는 조금은 나을 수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조부모님들을 생각하면 정말 아무것도 누리지 못하다가 돌아가신 것이 아닌가 하여서 가슴이 너무나 아파올 때가 종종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리라고 했다고 쾌락에 빠져서 방탕하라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나라 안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세상을 만끽하라라는 말입니다.
교회와 세상, 우리가 말씀으로 비교하기 위해 이렇게 극단적으로 비유를 들지만 사실 세상도 하나님의 창조작품이고 아담부터 우리가 누려온 세상이라는 사실입니다. 다만 죄악이 들어가서 오염된 부분만 우리가 유념하기만 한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건강하고 순결하게 이 세상을 누리면서 만끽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분복, 각자에게 주어진 복에 맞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세상을 풍성하게 누리며 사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미덕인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전도자의 교훈을 잘 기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기쁨과 참된 행복을 누리는 그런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 나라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의 선물들을 마음껏 누리며 이 세상과 더불어 행복하고 기쁨으로 살아가는 저와 우리 부천시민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